안녕하십니까. 현대사 포럼 대표 이선규입니다. 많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휴전회담과 전투 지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십일 년 유월 이제 휴담 회담을 한다고 이제, 이제 미국 대표하고 이제 중공군 대표고 북한 대표고 이제 만나고 그럴 때 한치라도 땅, 한치라도 땅을 더 찾으려고 휴단, 휴전 회담 도중에 이제 전투가 벌어진 내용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전투 내용은 너무 분량이 많으니까 자세하게 설명 못하고 어디에서 전투했다는 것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십일 년 유월 양구의 도술산 전투, 양구, 어, 그리고 팔월 금성산 전투, 양구의 대우산 일명 피은능선 전투. 참말 이건 피은능선은 뭐 육이오 당시 때 참 엄청난 어, 양쪽 피해가 있고 피를 많이 흘린 그런 이제 전투 지역이죠. 향로봉 전투, 그리고 어, 구월 양구의 백석산 단장의 능선 전투, 양구의 까칠봉 김일성 고치 전투. 여기는 뭐 김일성이가 이제 안 뺏기려고 뭐 혈투를 벌리는 곳이고 엄청난 피해가 많죠. 미 칠함대가 원산 흥남을 집중 공격하자 팽덕회는 미군이 다시 원산으로 상륙하지 않을까 겁을 먹고 원산 주민들을 속였습니다. 휴전회담을 원산에, 원산 옆에 어, 이제 저 이렇게 어, 배에서 이제 휴전회담을 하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중국, 저 북한에서 반대가지고 결국은 개성을 했는데, 그 배에서 만약에 않는다면은 원산에서 휴전회담을 하자고 해서 원산에서 휴전회담을 했으면은 개성 평양까지, 청천강까지는 우리가 올라갈 수 있었죠. 그런데 개성에서 휴전회담을 하는 바람에 현 삼팔선을 이렇게 그대로 유지한 것이죠. 아, 이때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어, 개성은 안 된다, 원산에서 하자, 아니면 뭐 이렇게 저 평양에서 하자, 아니면 평양 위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신의주에서 하자 해서 저 북쪽 멀리 거기서 휴전 회담을 하자고 이승만 대통령이 강력히 주장을 해두는데 한 번도 그런 주장을 한 일이 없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휴전 회담 장소가 개성인데 더 이상 뭐 북진할 수 있어요? 못하죠. 국군 일 군단은 간성을 거쳐 원산까지 북진할 전력을 갖추고 있었으나 서부전선 개성과 판문점에서 발목이 잡혀 더 이상 북진을 하지 못하고 그냥 통곡만 하고 있었죠. 중공군이 보급품을 보급할 수 없어 중공군 칠십칠만 명 아사 직전에 있어 보급품을 보급하기 위해 전략에 미군이 소가 오십일 년 십일월 이십칠일 이십팔 차 휴전회담 본회에서 그러면 휴전을 하는데 시험을 한번 해보자. 그래갖고 시험 휴전에 동의를 했어요, 미군이.
<clears throat> 그때가 오십일 년 십일월 이십칠일이죠. 그 미군은 폭격, 폭격이 없는 사이에 중공군은 전력을 다해서 군수품을 막 그냥 수도 없이 이제 막 기차로 막, 어 이렇게 트럭으로 그리고 막 우마차로 사람이 막 날렸죠. 그래갖고 오십이 년 이제 들어서부터는 뭐 이렇게 이제 많이 전력이 보강되니까 실탄하고 먹을 것이 보강되니까 중공군이 이제 신이 나가지고 한번 해보자. 그리고 다시 싸움이 이제 벌어진 거예요. 그것이 이제 이 년, 어, 오십이 년 사월 금성근방의 수도고지 전투, 시월 철원 북쪽 백마고지 전투죠. 백마고지는 그 철원 평야가 엄청납니다. 그리고 땅도 철원 땅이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철원쌀이 이천 쌀 다음으로 좋잖아요. 그리고 철원에, 어, 이렇게 인삼을 심으면은 육 년이 돼서 썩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저거, 저거, 저 이렇게, 어, 금화하고 철원권만 인삼이 육 년 돼도 안 썩고 다른 데는 사 년, 오 년 되면 썩는다고 그래요. 그만큼 땅이 좋은데요. 그러니까 김일성이가 여기를 이제 뺏기면은 안 되게 생겼으니까 여기를 차지하려고 전력을 다했는데 백마고지에서 국군 구사단이 딱 막고 있으니까 여기를 이제 점령을 못했는데 삼천오백 명이 죽었잖아요. 백마고지 전투에서 이걸 사수하려고. 금화 북쪽 저격능선 전투. 그래도 판문점과 개성을 공, 공격하지 못해 자유로 북쪽 임진강이 남북 경계선이 되어 장단면에서 이제 박격포로 이제 곡사포로 공격하면은 뭐 저 강서지방 그냥 다 폭격당하죠. 서울의 인민군의 곡사포 사정권에 들어가 서울의 최대 위험한 곳이 되게 해놔버렸어요. 개성이 휴전, 휴전회담 장소가 돼가지고 장단을 점령을 못해가지고 지금 저거 미 해군은 저 평양 앞바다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뭐 얼마든지 평양 원산까지 해서 그냥 청천강 북쪽으로 해서 저, 저 압록강까지 이제 공격할 수 있는 전력을 갖고 있는데도 지금 개성에서 휴전 회담을 하니까 지금 북진을 못 하는 거죠. 참, 하여튼 뭐 이래놓고 휴전, 휴전 회담을 한다는 거예요. 서울의 사정권 안에 있는데. 중공군의 보급, 보급 차량은 미 폭격기에 의해 하루에 사백여 대씩 파괴되어 중공군 군수 보급의 한계가 왔습니다. 그리고 철도, 교량 등이 무차별 공격을 받아 탄약과 먹을 것을 운반할 방법이 없어 전사들은 영양실조로 그냥 뭐 이렇게 아비, 아비관 상태가 돼, 돼버린 거죠.
미 전투기와 중공군의 전투기 싸워 한 달 동안에 미 폭격기는 중공군 전투기 어, 그냥 백여 대를 이제 격추하고 트럭 삼천팔백 대를 이제 파괴하고, 그러니까 중공군은 이제 위기에 몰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군의 실력으로 해서는 압록강이나 뭐 이냐 얼마든지 어, 몰아낼 수가 있는데, 중공군이나 인민군을 몰아낼 수 있는데 참 이런 전력을 갖고 있는데도 어, 이렇게 통일을 못, 못 시킨 것은 참 너무나도 불행한 일이죠. 리제 장군은 한국의 미래를 위해 대대적인 폭격으로 중공군의 보급을 차단하고 중공군을 만주로 몰아내고 전쟁을 끝내려고 트루먼 대통령이 계속 견을 했는데도 트루먼 대통령은 미국과 전 세계 여론 때문에 안 된다 하여 더 이상 북진을 못하고 있는 것이 참 안타깝고 한국군은 그냥 통곡할 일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